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제품인데요. 무선으로 충전해서 타이어 공기를 넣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무선이기도 하고. 자, 칼을 가지고 와. 짜짜짜. 오. 어? 음. 이거 버려. 음. 지금 아답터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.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<clears throat> 타이어 공기도, 어, 이거는 축구공, 이건 축구공 그런 거 바람 나올 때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자전거인가? 이거는 자전거 같아요. 설명서 볼까? 한글이 없네. 한문이라서 모르겠다. 이건 자전거 같아요. 이건 그냥 그대로 하면은 차량 타이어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딱 빼면은 켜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공기압이 얼마큼 넣었지 하고, 오 깜짝이야 씨. 음, 타이어 누르면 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. 샤오미가. 배터리 충전은 요 밑에 있네요. 이게 대략 네 시간 충전이라고 하고, 음, 제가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오차는 일에서 이 정도 차이 난다고 하고 삼에서 백오십 피에스아이까지 가능하대요. 엄청 세네 생각보다. 아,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요. 어두울 때. 어. <coughs> 이거 조명 앞에, 이게 공기압 조정하는 거, 이게 자전거, 오토바이, 자동차, 축구공, 그런 식으로. 어, 우선은 충전이 다 되면은 이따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이제 끄자.
자, 이제 충전이 완료됐습니다. 이제 충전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보니까 요 불이 깜빡깜빡거려요. 근데 완료되면은 저렇게 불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충전 완료되면은 불이 계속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.
충전이 완료돼서 가져왔습니다. 과연 이게 얼마나 효과가 좋을지 확인해 볼게요. 우선 바닥에 잠깐 빨아놓고 또 켜고 삼십칠로 세팅할게요. 근데 그 전에 바람을 좀 빼고 진행해 볼게요. 자, 이 정도 빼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. 타이어 사이즈는 이사오 사공 십구 사이즈입니다. 자, 이걸 끼니까 이렇게 바람 양이 나와요. 여기서 한번 지금 넣어볼게요. 이제 이십일이에요 지금.
예, 삼십칠까지 하니까 이게 기어 바로 멈췄어요. 좀 해볼게요. 역시 좀 꺼지네요. 그럼 다른 쪽도 이렇게 해서 다 다른 바퀴들도 다 이걸로 삼십칠로 다 맞춰볼게요. 그리고 티피엠에스로 얼마나 바람이 맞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모두 끝났습니다. 이제 차량으로 들어가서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제가 우선은 바람을 넣으면서 마지막에 이거 미리 켜놨거든요. 와, 근데 오차가 일 내지 이 정도라고 했는데 와, 정확하네요. 다른 데는 다 삼십육이고 앞바퀴만 삼십칠이야. 내가 뭐 무거워서 그런가? 어, 이거 샤오미 거 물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반 공업사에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안 맞거든요. 근데 잘 맞네요. 요거 어, 오차가 많지 않아 가지고 이거는 좀 추천, 적 추천합니다.
어, 괜찮네. 아, 삼십칠이 좀 아쉽다. 이게 마지막 앞, 그 운전석 앞 타이어 이제 바람 넣으면서 시동을 켰는데 나머지 거 다 삼십육이라서 아, 오차가 일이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, 조금 아, 아쉽네. 예, 이상 샤오미 제품으로 공기압을 넣어봤는데요. 저는 만족스럽네요. 이제 오차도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좀 예민하신 분들은 요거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상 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.